유튜브는 책을 집어삼킬 것인가? 부제를 달고 있기는 하지만 영상 플랫폼을 대표하는 유튜브와 문자 매체를 대표하는 책의 비교로 향후 지배적 위치를 점할 수 있는 매체가 무엇인지를 분석할 것 같지만 첫 페이지를 읽으며 제대로 낚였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책은 영상과 문자라는 단순 비교에 머물지 않고 언어와 삶의 관계, 세계를 반영하는 말이 묘사와 설명을 넘어 구체적 행위로서 어떻게 흔적을 남기고 작동하는지를 살피고 있습니다. 매체의 변화는 소통 방식의 변화로 이어지며 몸의 변화를 야기합니다. 이것은 단지 개인이 가진 물리적 신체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겠죠. 공중에 부서지는 말을 모아 규칙을 가진 언어로 이를 체계적으로 정리한 문자의 추상성 이면의 의미를 파악할 수 있는 것을 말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귀를 이해하려는 노력은 서로의 삶을 이해하려는 하나의 행위가 될 수 있고 이해의 폭을 넓히기 위한 노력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리터러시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는 것이 저자들의 대화입니다. 과거에는 먼 거리의 지인에게 우편으로 안부와 경조사를 전했고 요즘은 통신매체의 발달로 언제든 소식과 안부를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줄며 삶의 형식이 달라진 것입니다. 과거 구술문화의 시대에는 듣는다는 것은 공동체에 참여하는 행위로 이를 통해 지식과 정보가 전달되었습니다. 부정적 예이긴 하지만 책에서 언급하고 있는 3대를 멸한다는 이야기는 이때 출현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로부터 아버지 어머니에게로 그리고 조부모나 부모로부터 이야기를 전해들을 수 있는 손자 손녀는 구술을 통해 지식이나 정보를 전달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동시대에 존재할 수 있는 3대 전달 단위를 사라지게 하는 것으로 구술을 통한 지식 전달의 고리를 끊는 것이죠. 더 이상 전달될 수 없도록 말이죠. 그러나 구술의 시대에서 기록의 시대로 넘어오며 지식이나 정보는 기록으로 남겨집니다. 듣는 공동체와 달리 기록을 읽는다는 것은 따로 떨어져 나와 홀로 여행이 가능한 개인을 탄생시켰습니다. 떨어져 나온 고독한 개인은 나는 누구인가라는 물음으로 자기를 대면하며 타자는 읽어내야 하는 대상으로 자리됩니다. 읽는다는 것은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의미를 부여하는 것으로 타자들의 존재를 돌려주는 행위일 수 있습니다. 책에 나온 한 단어로 정리해보자면 관계입니다. 관계는 함께 세계를 짓는 일입니다. 이 사이에 리터러시가 필요하고 다리 놓기로도 표현되는 리터러시는 타자와의 거리를 어떻게 좁혀나갈 수 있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리터러시는 2002년 국내 소개시 문식성으로 번역, 글을 배워 읽고 더 나아가 이를 활용하여 지식과 정보의 접근, 이를 분석, 평가, 소통하며 개인과 사회의 문제나 과제를 해결하는 능력으로 정의되어 사용되다가 문식성에서 문해력으로, 근래에는 리터러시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말로 순화하지 않고 사용되는 이유를 들여다보면 리터러시는 고대에는 문학에 조예가 있는 학식 있는 사람으로, 중세에는 라틴어를 읽을 수 있는 사람으로, 종교개혁 이후에는 자신의 모국어를 쓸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으로 정의되며 의미가 고정되어 있지 않고 역사적, 사회적 맥락에 따라 변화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상호 주관성을 구축할 수 있는 윤리적 책무가 더해지며 이해하려는 노력을 해야 한다는 의미를 함께 담고 있습니다. 외래어인 리터러시가 그대로 사용되는 이유가 이 함의에 대응하는 단어를 아직 찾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읽는 시대에서 보는 시대로 말, 문자, 영상으로 이어진 매체의 변화는 담론 형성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상호 주관성 구축을 더욱 용이하게 하며 삶의 형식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앱 분석업체 YG앱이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2021년 9월 기준 가장 오래 사용하는 앱으로 유튜브가 압도적입니다. 2018년 한국언론진흥재단 조사 내용에서도 응답자의 77.8%가 유튜브 이용자였고 직접 접속하지 않아도 동영상을 시청한 경험이 있는 응답자까지 고려하면 94.2%가 유튜브 동영상에 노출되었습니다. 이용률을 살펴보면 20대가 91.3%로 젊은 연령층일수록 이용률이 높았으나 60대 이상에서도 67.1%의 이용률을 보이며 대세를 넘어 일상이 된 유튜브를 보여줍니다. 이용자 대부분이 유튜브를 동영상 플랫폼으로도 인식했지만 종합 플랫폼, 소셜미디어, 뉴스 정보 플랫폼으로도 인식하며 다양한 필요를 충족시켜주는 플랫폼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저자들의 우려는 우리에게 아직 좋은 삶을 위한 리터러시가 없다는 점을 짚고 있습니다. 편향성을 더욱 강화하는 알고리즘을 따라 필터링 없이 전달되는 유튜브 영상은 짧은 호흡으로 사유를 저해할 수 있다고도 말합니다. 그러나 과거 소수자의 리터러시 정의로 문화 자본을 통해 권력을 형성했던 시기에서 공적 언어를 형성할 수 있는 장이 펼쳐진 지금 모두의 공간으로 자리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다만 책에서 우려를 표하고 있듯 무비판적 수용은 경계되어야 되겠죠. 서로 이해를 도모할 수 있는 공간으로 힘의 과시가 아닌 이해를 위해 읽기와 쓰기뿐 아니라 듣기와 보기까지 서로의 책무를 고민해야 하는 지금 좋은 삶을 위한 새로운 리터러시를 고민해야 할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과거 엘리트 코드로 상징되는 문자와 민중적 코드로 상징되는 그림은 합리적 의식과 샤머니즘 의식의 대립으로 표출되었듯 현재 부상한 영상과 텍스트의 부딪힘도 이와 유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해하려는 노력과 존중은 중요하고 필요하지만 우주를 담아 세계를 완벽하게 설명할 수 있는 매체는 존재할까요? 책은 책이고 유튜브는 유튜브입니다.
책을 읽는 방식은 다양할 수 있고 글 쓰는 방식을 배울 수는 있지만 배운 방식이 정답일 수는 없습니다. 배운 방식이 체계적일 수는 있지만 그 체계가 정답일 수는 없는 것처럼 말이죠. 책도 영상도 편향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느 것이 더 옳으냐, 우선하느냐는 난센스입니다. 이 둘은 삶의 형식 중 하나일 뿐이죠.